안녕. 응? 안녕 여러분, 오늘 한달선입니다. 오늘은 인어 그리기 강좌가 아닌 무선으로 색칠하기 강좌인데요. 이게 살짝 복잡할 수 있어요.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어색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럼 오늘 강좌 제목 좀 잠깐만. 여러분 이제 강좌를 시작해 보도록 하죠. 네, 우리는 일단 무선 그리기 강좌를 할 거예요. 자, 먼저 시작해 볼게요. 자, 이게 현재 자, 이게 레이어예요. 이 깜빡깜빡거리는 요게 레이어고요. 밑그림, 그냥 밑그림, 잘못 말했다. 밑그림, 요게 밑그림. 요게 그 색칠한 건데 one layer죠, 색칠은. One layer를 어떻게 하냐면 이거에 덧대어 그리는 거예요. 밑그림 아래에 색칠 레이어를 두고 일단 머리랑 머리 쪽은 거의 완성이 돼서 깔끔할 거예요. 자, 일단 여기 아래쪽 하반신 쪽을 한번 볼게요. 하반신 쪽이 마구잡이로 아주 그냥 색칠이 돼 있죠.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근데 이 이유는, 흰 것도 많이 보이니? 이 이유는 이렇게 막 그린 다음에 조금씩 수정해가면 그린 겁니다. 이렇게 막 쓱싹 쓱싹 하면서 막 이렇게 대충 칠하면서 지우기, 이렇게 하면서 삐져나온 걸 지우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하는 건데요. 알고 보면 되게 쉬워요. 복잡할 수도 있겠는데. 중요한 점이 중요는 빨간색 순서입니다. 네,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 색칠하는 과정에서 순서가 제일 중요하다 이 말이죠. 뭔 말이냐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설명해야 될까? 그래서 여러분 보세요. 여기 있는 끈 장식품 보이죠? 이 끈 장식품. 만약 꼬리가 아닌 이 끈 장식품 먼저 이렇게 쓱싹쓱싹 칠했어요. 이쁘게. 근데 막상 꼬리를 칠하려니까 와요, 불편해요. 이거 삐져나가지 않아야 해. 너무 불편해. 그렇기 때문에 순서가 제일 중요한데, 참고하는 색을 조금 남겨두고 이걸 먼저 대충 막 칠해버리는 거예요. 꼬리 부분을 먼저 이렇게 칠해서 명암 넣어줄 분을 넣고 중요한 부분까지 다 칠한 다음에 여기 있는 곳을 지우지 마세요. 지우지 마세요. 이 삐져나온 부분 지우지 마세요. 여기 끈 부분을, 끈 장식품을 그 다음에 칠해요. 여기만 잘 신경 써서 칠하면 되겠죠? 이것보단 쉬울 거예요. 다 칠하고 그 다음에 한꺼번에 지우는 게 제 생각엔 더 쉽습니다. 귀차니즘 때문이죠. 그리고 이 방법을 쓸 때 추천하는 붓! 저는 이비스를 쓰기 때문에 이비스에 있는 걸로 추천하도록 할게요. 추천하는 붓은 여기 나오는 동양화, 산수화 붓인데요. 이것이 살짝 투명해요. 본질 자체가. 여기 겹쳐요. 잘 보면은 겹쳐서 색이 좀 더 진해지거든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명암을 넣어줄 수 있다는 게 포인트죠. 별표 땡, 땡. 이게 제일 좋은 것 같고요. 또 하나 좋은 게 워터브러쉬보다는 뭐니? 여기 있을 텐데. 어? 아래에 있구나. 잠깐만요. 중국붓도 괜찮긴 괜찮은데 제 생각에는 별론가. 네, 파스텔, 소프트 파스텔, 아니, 소프트 파스텔하고 하드 파스텔, 뭐 이런 파스텔 톤 있죠. 이런 게 제일 좋아요. 이런 것도 좋아요. 근데 이거는 좀 거칠게 표현된다는 게 단점인 것 같기도 해요. 하지만 그라데이션을 좀 더 잘 넣으려면은 이게 제일 좋아요. 그라데이션 여러 번 여기를 칠하고 얘는 이것보다 살살 덜 칠하고 얘는 이것보다 한 번만 칠하면 그라데이션 살짝 이상하게 되지만 잘하면 이렇게 잘 돼요. 한꺼번에 이렇게 넣어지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요게 제일 잘 겹혀. 요거 파셀 아니면은 다다다 다다다다 다다다 다다다 아니면 이거. 둘이 느낌이 좀 달라요. 시작되는 부분도 다르고요. 이거 먼저 파셀은 동일하게 칠해져요. 근데 제가 쓰고 있는 동양화 분인가? 어쨌든 이 붓은 끝이 얇게 되고 여기가 거칠게 된달까? 빠르게 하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보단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추천하고요. 자, 그러면 무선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안녕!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